한국인이 가장 많이 복용하는 진통제 순위 베스트 텐은 십 위는 펜잘. 두통과 생리통에 가장 많이 복용해요. 구 위는 게보린. TV 광고로 유명하죠. 팔 위는 사리돈. 게보린, 펜잘과 함께 스테디셀러예요. 칠 위는 탁센. 근육통과 치통에 주로 복용해요. 육 위는 캐롤 시리즈. 여러가지 진통제가 있어요. 오 위는 애드빌. 미국 여행 가서 많이 사오는 진통제죠. 사 위는 이지엔식스. 종류가 많은데 핑크색과 파란색이 가장 인기가 많아요. 삼 위 타이레놀 이알. 여덟 시간 동안 효과가 지속된다고는 하는데 반드시 그러지는 않아요. 이 위는 부루펜. 알약 못 먹는 성인들이 많이 먹는 시럽이에요. 부작용이 적다고 하지만 심각한 부작용도 많아요. 일 위는 타이레놀 오백 밀리리터. 간독성 문제가 생각보다 많아요. 이상 많은 분들이 선택한 진통제 순위였어요. 죽을 것 같이 아파도 죽지 않아요. 진통제는 되도록 먹지 마세요. 아픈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세요.